경찰권 발동의 법적 근거, 개별적 수권 조항과 개괄적 수권 조항의 의미와 중요성. 우리 사회에서 경찰은 공공의 안전과 질서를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그러나 경찰이 권한을 행사할 때는 반드시 법적 근거가 있어야 하며 이 법적 근거가 권한 규범이다. 권한 규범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뉜다. 하나는 구체적 상황에 맞춰 명확하게 권한을 부여하는 개별적 수권 조항이고, 다른 하나는 보다 포괄적이고 유연한 개괄적 수권 조항이다. 개별적 수권 조항은 불심 검문, 무기 사용 등 경찰의 구체적인 직무와 행동을 규정한다. 이는 경찰권 행사의 명확한 한계를 설정함으로써 권한 남용을 방지하고 시민의 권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반면 개괄적 수권 조항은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위협하는 위험이 있을 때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규정하여 경찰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한다. 이 두 조항은 상호 보완적이다. 개별적 수권 조항이 법 집행의 세밀한 틀을 제공한다면 개괄적 수권 조항은 변화무쌍한 사회 환경 속에서 경찰이 유연하고 효과적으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따라서 경찰권 행사는 반드시 법적 근거에 따라 엄격히 이루어져야 하며 시민의 자유와 공공의 안전 사이에서 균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현대 민주사회에서 경찰권은 법치주의의 원칙 아래 투명하고 책임있게 행사되어야 하며 법적 근거의 명확성은 그 출발점이다. 시민 모두가 안심하고 신뢰할 수 있는 치안이 구현되려면 경찰권 발동의 법적 근거에 대한 지속적이고 깊이 있는 이해와 점검이 필요하다.